아, 이거 어떻게 다 정리하지? <laughs> 뭐 종류가 지금 다 섞여 있어가지고 일단은 하나씩 다 꺼내서 정리를 한번 시작해볼 거고, 오늘 굿즈존 정리를 도와줄 이 알리에서 산 케이스, 아크릴 케이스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키링 달 수 있는 거, 그리고 나머지는 다이소에서 조금 자질구레하게 하나씩 사와봤는데 요걸로 오늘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분리 작업을 해야 된다고.
자, 그러면은 우선 이거 종류별로 다 꺼내서 분류를 하자.
꺼내.
오케이. 그리고 요거랑 여기도 다 들어있어가지고 이거 다 꺼내서 정리를 한번 시작을 해보자고. 분류를 또
걷잖아. 이거.
중보구나. 일단 요렇게 봇치더락, 주술회전, 사카모토 데이즈, 산리오, 짱구, 쌀알 피규어, 칼, 짱구. 일단 요거 주술회전은 해야 되고, 봇치더락 해야 되고, 그리고 요거 쌀알, 일단 귀칼은 빼.
얘도 해야 되는데?
산리오도 생각보다 많지가 않아.
진짜 시작하기 전에는 귀찮았거든? 근데 또 막상 하려고 하니까 또 재밌다.
그니까 기대돼. 처음에 쌀알 피규어 먼저 하자. 이거를 내가 인스타에서 봤거든?
응.
근데 이 쌀알 피규어를 이걸 정리를 하는 것 같더라고.
들어가?
그래서 근데 아니야, 그냥 그대로 넣는 건데, 근데 이건지 뭔지 모르겠어.
아, 빼서? 안 들어갈 것 같아. 열어봐봐. 안 들어갈 것 같은데? 박스채로?
근데 이렇게 여러 칸 나눠져 있던 거였거든?
어.
딱 들어가네. 딱 들어가네.
딱 들어가네.
그러니까 딱 들어가네.
근데 또 이렇게 보니까 쌀알 피규어도 많진 않네. 그때 엄청 많이 뽑았던 것 같은데, 한창.
그니까
앞으로 보이면 더 뽑아야 할 걸. 얘네가 같은 거니까.
좀 우리가 조합을 맞추자. 그럼 이제 이걸 그대로 넣자고.
아, 뒤돌아서 전시하는 거야?
아니야, 뒤에서 봤을 때는 이게 얘가 뭔지 그냥 넣자. 어차피 이건 부족해서 어쩔 수 없어 아직.
그래, 아, 잠깐만. 그럼 걔는 따로 넣어. 걔가 제일 못생겼단 말이야.
<laughs> 이렇게 넣고.
이렇게, 이렇게. 아, 이거 약간 쾌감 있다.
그지?
어.
두둔.
귀여워. 이걸 다 채우는 게 목표.
이거는 맞아. 이건 그래서 뒤에 보면 아, 이거 조금 흔들리네 카드가.
<laughs> 흔들리네.
그래도 막 엄청 그러진 않는다.
괜찮네.
괜찮다.
그럼 이제 얘를 따로 빼놓은 거를 붙여보자. 자기가 이걸로 붙여봐봐.
이거 이렇게 돼 있는데
봐봐. 이거를 이렇게 뜯어서 써도 되고, 나눠져 있잖아.
겉에 있는 그 비닐을 뜯고 그냥 쓰는 거야?
응, 이렇게 뜯으면 이렇게 붙지. 그걸 원하는 자리에다가 이렇게 붙여. 이렇게 붙였지. 그 다음에 얘를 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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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해했어.
어?
근데 높이가 <laughs> 이건 실리콘 양면 테이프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한번 붙여봐봐. 되는지.
<laughs> 아니, 붙였는데 <laughs> 아니, 턱 있어서.
<laughs> 아, 나의 비장의 카드가.
<laughs> 이거는 발바닥, 피규어 발바닥에 붙여서 쓰는 거에 좋을 것 같고, 이거 이렇게 턱 있는 거는 답이 없네.
아, 해봐요. 붙는지.
딱 봐도 안 붙잖아.
아니, 이거를 반다이에서 이렇게 정리를 해놨는데 너무너무 예쁜 거야. 그래서 내가, 와, 나도 저거 있는데 저거 집에 가서 저렇게 전시해야지? 이렇게 얘기했거든. 아니, 희한하네. 이게 높이가 이렇게 낮았단 말이야? 나의 비장의 카드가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지? 아주 아주 억울한 상황인데. 3개 정도 붙이면 돼.
3개 정도씩?
아, 되는데?
<laughs>
헉, 이거 발판이 잘못 꼈나 봐. 그런데 이거의 장점도 뭔지 알아? 제거가 쉬워.
아, 완전.
깔끔하게 떨어져.
아, 저렇게 되는구나. 오, 좋아.
그치?
응.
이렇게 뭉쳐가지고 버리면 돼.
코딱지. <laughs>
아, 진짜 초딩이냐고.
따란. 오, 이거 이쁘다.
예쁘지? 예쁘지 않아?
진짜 이쁘다.
그치? 이렇게 해가지고 먼지 안 쌓이게 이렇게 뚜껑까지 덮어주면 완벽 그 자체.
그니까. 딱 좋아. 오, 이쁘다.
너무 예쁘지? 반다이에서도 인정한 <laughs> 피규어 보관함.
와. <laughs>
내가 짱구랑 봇치더락을 할 테니까 자기가 주술회전이랑 요거 사카모토를 해볼래?
응. 오케이.
이건 솔직히 쇼핑 사이트에서 그냥 키링 보관함 치면은 진짜 많이 나와.
근데 이게 이렇게 슬라이딩 할 수 있고, 그리고 이 칸도 되게 여러 개고.
여기 위에도 걸 수 있는 거 알지? 여기 이렇게 해서 긴 것도 걸 수 있고.
확인해. 좋아, 좋아, 좋아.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두꺼워서 여기 키링 같은 거 좀 여러 개 같이 겹쳐져도 괜찮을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코비 정도 두께는 공간이 충분하다.
그리고 이제 대망의 이 아크릴 케이스, 요거는 밑에 자석으로 돼 있고 이건 열 수 있어요. 이 다리는 그냥 들면 빠져요. 들면 빠지는 거고, 여기다 이렇게 꽂을 수도 있어.
여기다도 꽂을 수 있는 거네?
아니면 다른 거에서 갖고 와서 더 추가로 꽂을 수도 있는 거고. 알리의 최대 문제, 이거 총 4개를 시켰거든요. 4개를. 근데 여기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연결 부분?
연결 부분? 얘가 2개인가 3개인가가 한쪽이 다 부러져서 왔어. 그래서 안 걸리는 거야. 그래서 순간 접착제로 해서 다시 다 붙여서 끝냈고, 요거 위에 홈이 있어서 얘네 요 뒤에 있는 것처럼 안 흔들려요. 위에 결착해도 여기 다 걸어주기 때문에 이렇게 연달아서 싸울 수도 있고 아주 좋다. 그럼 이제 여기에다가 자 하나씩 해보자고.
오호, 이건 감자칩이 아니라 이거였네. 악당?
아, 하나 꽂으면 하나 빠지고 하나 꽂으면 하나 빠지고. 사과해요 나한테. <laughs> 열받아.
아, 에바야, 나 이거 스티커 진짜 잘 못 붙이는데 여기 붙이는 거에서 셀프. 스티커 못 붙이는 사람 특. 끝에 맞아본 적 한 번도 없음.
아, 개불편.
<laughs> 하지만 괜찮아. 여기를 메인으로 쓸 거니까.
<laughs>
그리고 요 시리즈를 내가 아주 아주 넣고 싶었단 말이야. 이 큼지막한
중성마녀. <laughs> 이렇게 하나씩 올리고 싶은데 뭐 고정되는 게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조금만 케이스 움직이잖아? 바로 그냥 탈주해버려. 이렇게 딱 막, 그니까 다다다다 다 쓰러져.
조금만 움직여도 우다다다다.
자, 그럼 한 장씩 배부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한번 접었다 써야지. 누구나 다 아는 꿀팁. 이렇게 접었다가 떼면 쉽게 떨어집니다. 안 돼, 안 되겠다. 둘. 일단 이 케이크를 다 내려야겠다. 케이크 케이크 내리고. 그거 보니까 딱 우리 딱 이쁜 것들. 요거 주술회전 좀 먼저 요 앞에 케이크 가챠들 다 놔뒀고, 코복 시리즈랑 오네무탄, 그리고 저 뒤돌아보는 거, 그리고 저 뒤에는 행궁동의 뮤니버스 갔을 때 그 엽서 사온 거 뒤 배경으로 해놨고요. 처음으로 만든 거 치고 굉장히 만족 중.
그냥 나열해 놓은 거다. 꾸민 게 아니지, 이거는.
아니지, 이것도 다 배치가 있고 순서가 있고 흐름이라는 게 있는 거야.
이건 꾸민 게 아니야. 꾸민 건 진정 내가 이렇게 한 게 꾸민 거야. 이게 똥손의 꾸밈과 금손의 꾸밈이다.
아니지. 이게 왜 그러냐면 굿즈가 이게 끝이야. 그래서 어쩔 수 없어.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어. 이 정도면 되게 잘 꾸민 거야.
뭘 웃어.
<laughs> 오케이.
<laughs> 꾸밈.
난 이제 이거 그 뽑기로 뽑았던 짱구 애들.
오.
쟤는 부끄러워서 진짜 뒤로 배치한 거야.
<laughs> 다 스토리가 있구나.
부끄러워해서. 그럼
귀엽네, 귀엽네.
여기 이제 짱구들. 맨 밑에는 그냥 메인 짱구들 다 모아놨고, 그 위에는 맞아.
연필깎이. 인형 뽑기로 뽑았던 거야.
이것도 인형 뽑기로 뽑았다. 그리고 이거는 우리 그때 행궁동 가서 산 거.
맞아.
이거는 반다이에서 가챠로 무드등 불 들어오는 걸로 뽑았는데 원트에 짱구가 나왔었던 거고, 이건 수원에서 산 거.
맞아, 맞아, 맞아.
위에도 뽑기에서 뽑은 거. 비디오. 요건 반다이에서 뽑은 거. 이 옆에도 반다이에서 뽑은 거.
우리 중성마녀와? 저 이름 갑자기 기억 안 나. 저 핸더랜드 그 편이잖아, 이거.
맞아, 맞아. 맞아.
이거.
그리고 옆에는 대롱대롱 시리즈를 달아놓았다.
맞아.
요거.
그리고
요게, 이거 그냥 장난감 박스 이거 뭔지 알아?
맞아. 이거 우리 그 쿠지 멸망전 찍었던.
쿠지로, 근데 이걸 보자마자 갑자기 생각이 든 게 내가 뽑기로 뽑았던 이 시리즈가 있어. 이렇게 액션 가면, 칸탄로보, 유치원 가방. 진짜 신짱구라고 적혀있어.
<laughs> 귀여워. 신짱.
그리고 유리토끼, 그리고 코비, 그리고 액션 가면 시계.
유리토끼. 시계.
이렇게 있는데 요거를 장난감 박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우리 전에
이거 여기 안에 들어있던 스티커지?
이거 가챠 했던 거 요거까지 해가지고 그냥 여기에다가 넣은 거지.
액션 가면. 근데 이거 진짜 잘했다. 이거 진짜 잘 꾸민 것 같아.
완전히 장난감 박스 같은.
그러니까. 이건 진짜 잘 꾸민 것 같아.
그치? 그래서 여기 짱구 좀 위에다가 탁, 아니면 밑에다가 사실 놔도 되는데 가려지니까 여기 위에다가 탁.
허허. 그러니까.
이렇게.
좋아.
이게 진짜 꾸밈이라고. 저거는 그냥 배열한 거.
왜냐면 짱구는 소재가 굉장히 충분했다. 주술회전은 이제 이게 다 끝났고 나머지는 대형 피규어들밖에 없어요. 이제 요런 아크릴 스탠드는 피규어 존에다가 따로 둘 거기 때문에 소소한 아이들만 이렇게 정리를 해놓은 거라서 어쩔 수 없이 다를 수밖에 없지.
잘 꾸몄어.
이뻐 이뻐.
물론 내가.
<laughs> 요리보고 쪼리보고 상당히 만족 중. 저희가 일단 중간에 저거 저희가 가지고 있는 스컬판다랑 라부부 정리 하나 해놨고, 그리고 지금 얘는 어떻게 할지 지금 조금
같이 구상을 해보자고.
일단은 뚜껑 따. 그리고
같은 것끼리 모아볼까?
종류들을 모으자. 이거 오네무탄 시리즈랑 꾸벅 시리즈, 그리고 꽈당 시리즈 이렇게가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꾸미지?
이게 없는 거야. 얘네가 들어가면은 반 이상을 차지하네. 일단 얘네를 빼보고, 아크릴 스탠드는 일단 너무 커. 여기가 품긴.
그니까 아니면 이걸 세로로 해볼까? 또, 그 느낌.
근데 여기 홈이 있어가지고 일단 대충 이런 느낌으로 세운다 생각하고,
홈이 괜찮아. 그 느낌.
일단 네 개니까.
꽈당을 요 옆쪽에다가 쭈르륵 둘까봐. <laughs> 정말 꽈당 던져버려. <laughs>
다 튀어나온다, 다.
걔도 있구나.
이거 이렇게 해놔야겠다. 일단 한번 닫아볼까, 그러면?
그러니까 한번 닫아볼까?
같이 있는지? 아, 근데 진짜 마음에 안 들어.
대략 이런 느낌인데 좀 별론가?
아니야, 빼봐. 응, 다 빼. 내 맘에 1도 안 들어. 저 아크릴을 포기해.
아크릴은 나중에 장식장 같은 거 했을 때나 좀 할 수 있으려나?
아크릴 포기하고 그냥 예쁘게 꾸미는 거에 집중을 해. 일단 메인을 잡아줘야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메인을 잡아주고,
꾸벅 시리즈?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 요거?
오늘부탄?
이렇게. 꽈당은 역시 바닥에 있어야 제맛이지. 이 박스가 여기에 들어갈까?
그거는 난 구석에다가 넣었으면 좋겠어.
그니까. 아, 사이즈가 애매하네.
어허.
그러면 진짜 구석으로 보내.
<laughs> 노중복으로 뽑았던 그거 아니야? 퇴근길에 뽑은 거.
응, 딱 3개 들어가죠?
오, 좋아.
이런 거 여기 이렇게 세우면 귀여울 것 같은데. 요거를 사실 옆에다가 이렇게 걸어주고 싶거든?
응. 저게 생각보다 좀 길어. 거의 대롱대롱이랑 비슷해.
위를 이렇게 잘라버려.
어.
그리고 이거를 여기다가 거는 거야, 이렇게. 나름 희토리가 메인이니까 너에게 메인 자리를 주고
오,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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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세상 이렇게
좋아. 아주 좋아.
알차게 다 썼어.
오, 그니까. 딱 좋아.
대박.
아, 기다려봐. 얘를 그 위에다 올려봐봐. 그리고 걔네들 앞쪽으로 빼는 거지. 너무 이쁜데? 미쳤잖아. 우와.
아, 료까지 있었으면 진짜 4명 완전체.
진짜 미쳤다. 아, 이쁘다. 진짜 괜찮다, 이거. Good, good. 키링 같은 거 나머지 잡다한 것들 한번 정리해볼게요. 그러니까 이게 좀 애매해.
진짜.
이거는 조금 그닥.
비추. 이게 애매해. 매지롯이 아니면은 애초에 걸리지도 않을 것 같은. 얘만 걸어도 이렇게 아예 넘어가 버리니까.
애매해. 맞아, 맞아. 그게 되게 애매해.
이건 이런 매지롯이나 이런 거 걸고. 애매하다.
이거 팔? 근데 띵동! 쓰기 도마리맛.
어이구.
오, 충분해. 공간이 많이 남는 것 같은데 여러 개 넣을 수 있겠다. 일단 키링들 막 여기 다 넣어놓고 나중에 정리 한번 싹 해보자. 짜잔! 자, 이렇게 굿즈존을 다 만들어 봤는데요. 사라 피규어는 하나씩 모아서 채워볼 예정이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되게 마음에 들었던 요 가챠 시리즈, 그리고 봇치더락. 얘네는 너무 커서 여기 박스 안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 바깥쪽으로 빼놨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 설명했던 짱구, 여기 스컬판다, 그 다음에 주술회전, 그 다음에 봇치더락.
까지 완성이 됐고요. 이 아크릴 케이스가 조금 작아서 지금 이거 말고도 뭐 스파이 패밀리, 사카모토 데이즈 등등 지금 많이 있는데 그런 것들 아직 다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더 추가로 주문을 할지 아니면 그 보다 보니까 이케아 빌리라는 서랍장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거를 추후에 구매를 해서 거기에다가 아예 굿즈존을 아예 다시 재세팅을 해볼지 지금 고민 중이에요. 그리고 이 굿즈들은 이제 중복 가챠나 이제 쿠지 하위상들인데 요거는 다음 주에 라신반에 가서 얘네들을 한번 판매를 해볼까 해요. 그래서 요런 이제 지류나 타올류 같은 것도 다 받는 걸로 알고 있어서 라신반에 가서 굿즈도 정리를 해볼 겸 보물찾기도 해볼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생각보다 오랜 시간에 걸려서 정리를 해보긴 했는데 약간 장식장의 욕심이 점점 더 크게 생겨났다. 다음번 굿즈존 정리는 장식장이 생기면 한번 더 찍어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